38번 하회 별신 굿 탄돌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경북 안동 하회동 물돌이동 여기가 관련돼 있죠. 또 여기가 그 풍산 유씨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병산동이라고 하는데 바로 하회동 병산동과 관련돼 있습니다. 유성룡 생각하시면 돼요. 병산서원. 이쪽에서 전승되는 탈놀이 맞고요. 대부분의 탈놀이는 거의 그 별신 굿하고 돼 있습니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 이별을 하는 건다는 거죠. 귀신과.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국 그 저주는 풀어주고 복을 비는 뭐 마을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는 그런 것이고, 또한 이러한 탈놀이는 거의 가면극으로서 이것을 통해서 사회를 풍자하고 비판하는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이거는 탈놀이는 다 공통적 특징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39번 다음이 설명하는 성곽의 유형은 왕궁과 종묘사직, 예. 이게 왕궁하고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또 관부 중에서 의정부 등이 있는 이러한 것을 방어하는 성곽이다. 자, 수도 도읍이라고 그러죠. 국왕이 있는. 따라서 이것은 으뜸도자를 써서 도성이라고 하죠. 예. 자, 도성이 있고 그 주변을 이제 보통 산성이 방어적 목적으로 있고요. 도성이 있듯이 각 지방에도 주요 거점에 읍성이라는 것이 또 있겠죠. 그리고 장성이라 가지고 뭐 천리장성, 만리장성처럼 길게 또 연결하는 또 그런 성곽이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0번 경상북도에 있는 조선시대 서원이 아닌 것은 소수서원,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이죠. 주세붕이 세운 경북 영주군 풍기에 있죠. 예. 도산서원 경북 안동에 있죠. 예. 이건 뭐 퇴계 이황 관련되어 있는 것이고요. 병산서원 역시 경북 안동에 있고요. 아까 하회마을 할 때 나왔었죠. 예, 유성룡을 배양하는 그런 것이고, 심곡서원은 경기도에 있습니다. 예, 경기도 이제 용인시, 예, 용인에 있는데 정암 조광조를 이제 배양하는 그러한 서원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1번 조선왕조 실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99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가 되어 있어요. 이거 외에도 이제 역사물과 관련돼서 조선왕조 실록 외에도 뭐 승정원 일기라든지 왕의 일기인 이제 일성록도 등재되어 있습니다. 자, 태조로부터 25대 철종까지 472년간의 조선왕조 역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고종하고 그러니까 순종은 뭐 거의 망국 시대고 대한제국으로 또 이제 계칭이 되죠. 요건 따로 없어요. 맞는 내용이고요. 실록의 기술과 관행을 담당했던 사관의 독립성과 비밀을 제도적으로 보장하여 사실성과 신빙성을 확보하였다. 왕이랄지라도 여기에 관여할 수가 없죠. 예, 다 맞았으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는데, 국왕의 국정운영 내용을 매일 일기 형식으로 기록한 공식 기록물은 왕의 비서실에 해당하는 왕면출로 담당하는 승정원에서 작성한 일지인 승정원 일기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조선왕조실록과 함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42번 백제에서 조성한 불탑은 이렇게 되어 있죠. 백제 불탑 하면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전북 익산 미륵사지 석탑, 가장 오래된 석탑이죠. 무왕 때 조성이 된 7세기 초. 그다음에 또 하나는 충남 부여 정림사지 5층 사탑이 있죠. 예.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황룡사 구층목탑. 자, 이건 뭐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의 건의에서 주변 민족의 시달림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 목탑을 건립한 것이죠. 신라 경주에 있죠. 불국사 석가탑. 이거는 이제 8세기 중엽 통일신라기 때죠. 경덕왕 때. 예. 자, 조심할 것은 뭐 중원 탑평리 7층 석탑, 뭐 중원이 오늘날 충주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 뭐 백제랑 관련 있지 않을까? 아니죠. 신라도 뭐 그리고 또 확실한 것은 신라는 또 나중에 삼국을 통일했기 때문에. 예. 자, 이것도 이건 이제 그 통일 신라기 때 탑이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익산 부여, 미륵사지, 정림사지, 백제탑. 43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조선시대 궁궐, 5대 궁궐이 있는데 등재된 것은 창덕궁이 되겠습니다. 법궁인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불탔다가 이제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이제 중건이 됐죠. 좀 가치가 좀 떨어지겠죠. 뭐 창경궁, 경희궁은 뭐 더 떨어지겠고요. 예, 정답은 1번이 되겠고, 특히 그 비원 아주 뭐 유명하죠. 예, 후원인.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4번 유형문화재 중 국보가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오래된 탑인 백제 익산미석탑 당연히 국보가 되겠죠. 다보탑, 석가탑, 이거 당연하겠죠. 또 이것도 정림사지. 예. 자, 근데 보은 법주사 사천왕 석당, 이건 아니죠. 예, 이거는 아마 보물일 거예요. 예.
법주사 팔상전 하면은 그거는 이제 국보가 맞습니다. 예, 법주사도 그 국보가 좀 꽤 있어요. 자, 정답은 이제 4번이 되겠고요. 45번. 다음이 설명하는 세시풍속은 음력 5월 5일 하면 단오죠. 예, 이건 뭐 여자는 그네뛰기, 남자는 씨름, 창포물에 머리를 감는다. 이렇게 되겠죠. 예. 음력 8월 15일, 예, 1월 1일, 이건 1월 15일이 되겠죠. 예. 46번. 다음이 설명하는 우리나라 전통마을은 2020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다. 우리나라에서 그 전통마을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건 딱 두 개예요. 이제 그 하회마을하고 그 다음에 안동 하회마을하고 경주 양동마을이 되겠습니다. 예. 따라서 이것은 양동마을이 되겠고요. 여강이씨와 월성손씨. 아까 유성룡 할 때 그랬죠. 풍산유씨 얘기했었죠. 예, 그쪽하고 관련된 그런 집성촌이고, 주요 건축물에 무첨당, 향단, 관가정 등 건물과 뭐 등등등등 이런 것 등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동마을, 예, 여강이씨, 월성손씨. 예. 그 외에도 이제 그 시험 문제 뭐 왕곡마을이라든지, 고성 왕곡마을이라든지, 아산 외암마을, 그 다음에 안동 무섬마을 등등등 이런 것 등도 이제 자주 이제 출제가 되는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것은 양동마을과 하회마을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47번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 기록유산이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직지심체 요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자, 판소리는 기록유산이 아니죠. 이거는 이제 그 무형유산이 돼야 되겠죠. 당연히. 이건 뭐 상식적인 걸 물어보는 거예요. 훈민정음이라든지 조선왕조 의궤 이런 것 등은 기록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형유산이에요. 48번 전통 건축 양식에서 주심포 공포 양식으로 지어진 건축물이 아닌 것. 이거 시험 문제 뭐 이건 국사에서 많이 나오죠. 고려 후기 공포가 주된 기둥에 있는 게 바로 주심포 양식인데 세 개를 꼭 외워야 돼요. 가장 오래된 것이 경북 안동 봉정사 극락전, 그 다음에 경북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그 다음에 충남 예산 수덕사, 대웅전 요 세 개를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1번이 되겠고요. 경복궁 근정전은 주심포가 아니라 다포 양식이 되겠습니다. 그 치장을 하는 게 하중을 전달하고 이게 이제 주된 기둥에 있으면은 이게 주심포가 되는데 요 사이사이에도 또 있으면 그건 다포 양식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49번 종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종묘라는 것은 묘죠. 그러니까 왕과 왕비의 또 추존 묘령성까지 그 신주를 모신 사당이다. 그렇죠. 네. 문묘제향, 공자와 뭐 그 제자들 또한 또 그를 계승한 이런 선현들을 유학의 선현들을 봉행하는 관학, 관립학교라는 소리죠. 종묘가 그런데 아니죠. 이러한 것을 하는 지방 유학 기관은 향교가 되겠습니다. 예. 성균관은 이제 지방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도성에 있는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종묘 정전에는 이제 19개의 신실에 역대왕 19명과 왕비 30명 등 49위의 신주를 오셨다. 예. 유교사당의 종묘 건축이 간결하면서도 종묘 정전에는 일자로 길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대칭을 이루는 구조이다. 예, 맞습니다. 소박한 그런 간결미가 보인다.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다음 50번 경기도에 소재한 왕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광릉은 경기도 남양주 진접에 소재한 세조와 세조비 정희왕후 이 사람과 관련된 능이고요. 태릉은 이제 이건 서울 노원구에 보면은 이제 그 태릉동이 있죠. 예, 그 태릉 선수촌 있고, 예. 이거는 그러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예. 서울에 있는 것이고, 이거는 이제 명종과 그 생모인 문정왕후 와 관련된 능이고요. 자, 정릉. 자, 이게 흔히 이게 정릉이 이제 선정릉 보통 그래요. 이제 그 서울 강남에 가보면 있죠. 예, 강남 그게 뭐 역삼동인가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헌인릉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역시 이것도 서울 강남군지 서초군지도 좀 헷갈리는데 그 세곡동, 예, 그쪽에 있는데 저쪽 깊숙이 안쪽으로. 그래서 이 강남 쪽에 그러니까 선릉과 정릉, 예, 이건 이제 성종, 정릉은 이제 중종 그 아들 이거와 관련된 능이고, 그다음에 헌릉은 이제 그 태종이죠. 태종, 3대.
인능은 제가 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예, 아무튼 그거와 관련된 능이 되겠죠. 그러니까 선정릉, 헌인릉 이게 두 개를 붙여서 같이 많이 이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태릉, 선정릉, 헌인릉 이런 것 등은 이제 도성에 위치한 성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이상을 통하여서 2021년도 관광통역 안내사 시험 관광자원 해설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